한 번씩 또 먹다가 사흘에 한 번씩 또 먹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리고 좀 며칠 뛰어서 먹고 어찌고 했는데, 예, 그것이 결과적으로 봐서는 약을 안 먹으면 지금 남아있어.
아, 그래요.
그래가지고 약을 어찌 된지도 몰라버렸어.
아, 맨발 걸은 지 몇 개월 됐어?
안 돼요, 없어. 몇 개월이 아니라 지금 한 이 년, 이 년 넘었어.
이 년 만에 전립선 나서 벌써?
아, 아니, 한 지야.
아,
한 지가, 글쎄, 내가 시작한 지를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. 시작한 지는 한 지금 삼, 사 년 될 거예요.
예, 예.
그런데 그 내가 쭉 하면서, 어, 근데 나도 모르게 없어져 버렸어.
어,
저희 그러니까 약을 먹다 못 먹고 말아버렸어요.
원래 연세가 얼마요?
팔십구.
팔십구 세.
어.
그때는 옛날에는 뭐 오줌을 전립선 심해가,
소변을 자주 가니까 잠을 못 자고, 아주, 그, 아이, 가서 한 시간이나 잘 나가면 소변이 덜어 나오고, 또 한 시간 잘 나가면 또 소변이 나오고, 그래서 어.
어,
화장실 다니라고 잠을 못 자고 참 괴로워서 아주 고생을 했어.
지금은 어때요?
예?
지금은 어때?
지금은?
어.
아, 지금은 세 시간이나 네 시간 돼야 화장실 가면서
아, 정세. 지금 맨발 하루에 몇 시간 해요?
걸어가지고는 이제 만족해.
맨발 하루에 몇 시간 해?
어?
맨발 하루에 몇 시간 걷냐고?
가셔봐.
맨발 하루에 몇 시간 걷느냐고? 두 시간?
아, 지금 두 시간, 두 시간 자냐고?
어? 아니, 맨발 두 시간 걷느냐고? 몇 시간 걷느냐고요? 이거 몇 시간 걸어, 맨발?
가셔봐. 잘 못할 것이야.
맨발, 이거 몇 시간 걷느냐고? 하루에 두 시간? 세 시간 걸어요?
아, 걷기를 걸려면서, <clears throat> 예, 하루에 한 번씩 안 했어.
어. 그래, 몇 시간 걷냐고?
한 두 시간 동안, 평지에서는 한 두 시간 동안 걷고, 이런 경사진 데서는 쉬어가면서 걸어야지.
어. 예, 예, 예.
그런데 이 걸음도 평지에서 걸으면 훨씬 더 많이 걸어버리지, 이제.
예.
그래가지고, 어, 지금은, 가서 그 결승 약이 하나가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.
예.
아니, 지금은 병원에 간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찌 된지도 모르겠어.
지금 완전히 이제 막 좋아졌네요.
예.
예, 예. 어쨌든, 그,
그래갖고는 그 뒤로 전립선이 멀어져가지고 이제 소변은 고정으로 와.
아이고, 그, 진짜 맨발 걸어서 많이 좋아졌, 아, 그럼 건강해졌어요.
예. 세 시간이나 네 시간 만에 한 번씩 가.
예, 예.
예.
예, 고맙습니다.
지금, 어, 한 이 년 남았.